야 일어나 얘들아.
야, 날 좋아하지?
남자 8명이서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김태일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한강을 갈 겁니다. 다들 마스크 필수. 민석 니도 나올래? 친구들 만나고 지금 한강 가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오 운전대 막 화장이 많아.
저녁에 왔을 때 씨 아무것도 못 봤는데.
아 맞아, 그냥처럼 뒤지는 거 아니야?
야, 저 재밌겠다. 왜 긴꼬리였지?
길거리로.
야, 긴꼬리 오랜만에 듣는다. 이따가 핸드폰 빠뜨리면 어떻게 되냐? 야, 이따 핸드폰 빠뜨리면 절대 못 찾겠지?
야 지환아 좀
야, 내 말을 하면. 야씨. 준비성 존나 철저한 김태일.
그래?
잔디가 날 것 같은데. 와, 사람 되게 많다. 앵간 크지 않냐? 야, 손 넣으면. 야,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엄마 거야. 야야야야, 씨. 이거 앉아 있어야 돼. 아, 완벽하다. 야, 둘이 좋아 보인다. 야, 하나 니 얼굴 나온다.
옮겨 그럼 나와. 야 일어나 얘들아.
야, 아그만 보금자리.
얘네가 카드 사온대.
왕발.
카드야.
계좌 보내.
카드 되지 저기.
야, 날 좋아하지?
아니, 막상 오니까 할 게 없다.
원래 이런 거 즐기는 거야.
아, 진짜?
야, 건우야.
어? 어?
죽기 존나 씨.
어?
불알 지름 40cm.
야, 뭐라고? 이비용이.
아, 그거 반지름.
야, 영상 찍고 있다고. 동지 왜 이렇게 귀엽냐? 남자 8명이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유튜브 댓글로 우리 귀엽대.
빨리.
누가?
어떤 사람이?
남자야, 여자야?
몰라.
남자면 인정.
남자 같아.
오케이, 그럼 좋아.
<laughs> 오케이. 할 게 없다. 야, 편의점을 털었구만. 치토스 이거 무슨 맛? 바베큐 맛이냐 이거?
이게 어제 봐서 치킨이야.
맛은 치킨 맛이네. 짭짤하네.
찾아라 지호의 열쇠. 모르겠어.
근데 그러니까 헷갈려 그냥 배고픈 건지.
근데 먹으면 들어가긴 해.
어.
아 씨발 나 그럼 엉덩이를 11명한테 맞아야 돼?
좋겠다.
아, 야 인싸다 너. 아 형도 생일이다.
원래 엉덩이 맞는 거 좋다고 하면은 흑기사 해줘야 돼.
어제 생일이었어. 니는 어떻게 알았어, 내 둘이?
어?
원래 엉덩이 맞을 때 좋다고 하면 좋겠다라고 하면 흑기사 받아야 된다.
그런데 나 축구 줬어.
나 뒤집 뻔했잖아 엉덩이 맞고. 존나 아파 겨울이라.
야 허벅지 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존나 많다. 빨리 빨리 빨리.
야, 근데 솔직히 우리 한 게 너무 없는데?
아까 그 유성진 허벅지 때렸을 때 레전드였어.
야, 영상 쓸 게 너무 없어.
이제 다 놀고 집 갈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남자 8명이 와가지고 뭔 개지랄이냐 진짜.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아, 허벅지 존나 아파.
생일이어서 어쩔 수가 없지 뭐. 야, 지잡대에서 한강 오려면 씨발 몇 시간 걸리냐?
너는 거기다가 지잡대에다
4시간 걸리지 않냐? 영상 몇 분 나올지 모르겠는데 좆됐다. 적어도 5분은 나와야 되는데 개지랄한 거 3분에 그거밖에 없잖아. 아이서 노래 잘 부르네. 이제 한강에서 놀고 이제 동네 가서 놀 겁니다. 맞죠, 기표씨?
네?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귀엽고 오늘 너무 한 게 없는데 한강 와서 이제 동네 가서 아마도 노래방 갈 것 같아. 야, 근데 우리 어디 언제까지 걸어가야 되냐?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야 돼?
야, 언제까지 걸어가?
뭐 어디 가는 건데?
버스 정류장 저기 앞에 있을걸?
어디서 타야 돼?
또 찍고 있어?
유튜버야. 유튜버라고. 동네 가서 노래방 가가지고 노래 부르고 그럴 것 같네요.
에서는 여의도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63 Building, Catholic University of Korea, Yeouido St.
네, 이제 집 아니지, 우리 동네 가가지고 노래방 갈 겁니다.
Mary's Hospital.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큰일 났다. 분량 안 나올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야, 지금 우리 야 여의도 한 바퀴 돈 거 아니야 진짜? 야 버스 야 우리 한 바퀴 돈 거야. 우리 30분 동안 뭐 했냐? 지금 아까 우리 탔던 데 반대편이야. <laughs> 야,
우리 30분 동안 다 써봤어.
나 여의도 투한 거야. 야, 한강 이쁘다 근데. 야경 죽이네. 네, 지금 공덕에 내려가지고 노래방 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공덕에 있는 노래방에 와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카미카제 범퍼카 자꾸라 박아 범퍼카 It's 카미카제 범퍼카 It's 카미카제 It's 카미카제 범퍼. 야 씨발 거네 2017 빛나 어쩔까. 달려!
아침부터 구하지. 아버지 너무 날기 편해요.
아, 끝났어. 수고했다. 아, 수고했다. 민수야, 가자.
아, 수고했다.
민수야, 유튜브 알지?
야, 인디고도 예약해.
장기환! 생일 축하해!
야, 수고했다. 야, 다음에 아모르 파티다.
디오시아 춤을 가자. 디오시아 춤을.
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와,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야, 기수야, 가자.
춤을. 야,
젓가락질 잘해야 마.
생각하면서 300이 야미로 오늘 여기다 그 정도보다 내가 많은 판에 올라타서 거는 멤버 소속에 노래 조직되는 노래 안에 말이 누구 주자.
올라와. 빠빠뚜 와리와리 빠빠 빠빠.
잡아요 이렇게.
이야!
야, 난 할 거 다 했다.
야!
이거 하고 나와.
야, 다음 곡 주자. 다음 곡. 다음 곡.
마이크 어디서?
네, 이제
하나 둘 셋 안기모링. 하나 둘. 아 빨리 와 니네. 하나 둘 셋 안기모링.
안기모찌. 네, 이제 노래방을 다 하고 집 갈 것 같습니다. 노래방을 다 마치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목소리 왜 그래? 목소리 왜 그래?
목소리가 이런 거 노래방 때문에 그래요.
목소리 왜 그래?
오예. <laughs> 노래방 때문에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예.
태일아 태일아 태일아.
야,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야 우리 이거 뒤에서 한번 찍어줘.
어떤 거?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뭐야, 두꺼비.
아크맨드라비 아크맨드라비.
아카메드라비. 오케이 오케이. 어? 계단 바로 해야 된대?
이거 닦으면
<clears throat> 네, 짬뽕 나와가지고 짬뽕 먹을 겁니다. 야, 홍합 안에 홍합이 들어있네.
이랬거든.
친구들과 전부 헤어지고 이제 집 가는 중입니다. 아마도 오늘 영상 몇 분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애들이랑 놀았던 것 중에 오늘 제일 재밌었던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도 한번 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